재테크 열풍이 다시 불고 있죠. 자산시장이 정말 난리예요. 그만큼 요즘 돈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20살부터 꾸준히 저축해온 프로 저축러인 제가 그동안 계속 다듬고 고치고 업그레이드해온 최적의 저축 환경 세팅법 알려드릴게요. 이 방식으로 저는 사회 초년생 때보다 저축 속도가 한 40배는 빨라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5년 재정 계획표로 돈 관리하기인데요. 제일 비추하는 게 1억 모으기, <laughs> 2억 모으기 같은 목표예요. 왜냐하면 모아서 뭐 하실 건데요. 1억으로 어차피 집 못 사잖아요. 그냥 모으는 거죠. 이런 분들 정말 많아요. 맞아요. 요즘 1억으로 집 못 사죠. 하지만 목표 없는 저축은요, 1억까지는 어떻게 달성해도 2억, 3억까지 가기 위한 추진력을 금방 잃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유형도 있죠. 모아서 뭐 할지는 딱히 생각 안 해봤어요. 이런 분들이 특히 이 계획표를 써야 됩니다. 제가 쓰는 표는요, 연도별로 제 나이와 필요한 금액이 한눈에 보이게 구성되어 있어요. 생활비, 거주, 목표 달성금, 여행자금, 의료비 같은 큰 카테고리별로요. 저는 요즘 이 칸을 하나씩 채워가는 <laughs> 재미로 살고 있어요. 여러분이 돈을 모을수록 이 칸을 한 칸씩 칠해가는 거예요. 아싸, 30살까지 여행 적립 완료, 31살까지 거주 해결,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칸이 채워질수록 다른 데 쓸데없이 돈 쓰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오히려 생활비를 조금 덜 쓰고 미래의 나에게 적립하고 싶어지는 지경에 이르러요. 제가 이 방법을 추천하는 이유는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미래의 생존 가능성 확보예요. 현대 사회적 흐름과도 관련이 있어요. 요즘 AI가 급속도로 발전하면서 취업도 어렵고 기존 일자리까지 사실 정년이 불투명해요. 우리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예측 불가능하고 통제하기 어려운 세상에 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5년 뒤, 10년 뒤에도 나는 안전할 거야, 이런 미래의 생존 가능성을 딱 확보하는 게 중요해진다고 해요. 사실 저도 너무 불안했거든요. 5년 뒤, 10년 뒤 나 잘 살 수 있을까? 이 불안은 막연히 돈을 모은다고 해결되지 않아요. 또 자기 통제를 심하게 하는 유형이라서 이렇게 바꾸고 나서 마음이 많이 괜찮아졌는데요. 우리가 원하는 삶의 모습을 설정하고 그 목표에서 역산을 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걸 준비하는 거죠. 두 번째는 돈을 더 모으고 싶어집니다. 금액을 직접 적어보면서 현실 체크가 됩니다. 100만 원 저축으로는 안 되겠는데? 그러면 소득을 늘리든 지출을 줄이든 선택하게 되겠죠. 1억 모아서 연 10%만 수익을 내면 3개월치 생활비는 투자 수익으로 해결이 되네? 그럼 S&P 500에 돈을 다 넣어볼까? 부업으로 월 100만 원씩만 더 벌면 또 3개월치 금방 벌겠네? 그럼 100만 원 벌리는 부업은 뭐가 있지? 어떤 부업이 좋으려나? 이런 식으로 현실적이고 생산적인 사고가 시작돼요. 대충 1억, 2억 모으면 좀 낫겠지 이런 거보다 더 구체적이고 전략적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인생의 도전 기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제 채널 보는 분들이 2030인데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30대 초중반까지는 충분히 더 도전해볼 여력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후 인생을 더 그럴듯하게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봐요. 하지만 보통은 우리 어때요? 하루하루 먹고 살기도 급급하기 때문에 도전은 꿈도 못 꿔요. 그런데 향후 5년 동안 필요한 금액을 내가 3년 만에 다 모았다면 그럼 나머지 2년 동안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잖아요. 조금 더 편안한 마음으로요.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 취업을 했는데 영 이쪽에 좀 비전이 없어 보이고 나도 여기랑 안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정신 차리고 돈 바짝 모아가지고 나머지 2년 동안 새로운 자격증 공부를 하거나 유튜브에 도전을 하거나 이직 준비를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요, 나보다 조금 더 잘 사는 사람을 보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공개적으로 처음 말하는 비밀 루틴인데요. 제 브라우저 즐겨찾기에 동기부여 블로그 폴더가 있습니다. 저를 동기부여하게 해주는 라이프스타일을 살고 있는 블로그인데요. 자, 보세요. 사람들이 서울을 원하고 서울 안에서도 상급지를 가려고 하는 이유가 부동산 관점에서 보면 빠른 자산 상승 속도이죠. 그런데 사실 저는 그렇게까지 애쓰면서 자산 상승을 위해 살아야 할까? 그냥 적당히 모았으면 지방에 가서 소박하게 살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언젠가부터 들었어요. 하나의 목표를 이뤘으면 다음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 자꾸 멈추고 싶은 거죠. 그래서 계속 작은 목표로 살아가는 거예요. 반포 청담 살면 좋죠. 근데 가는 길에 정말 로또 같은 운도 필요하고 정말 미친 듯이 일해야 갈 수 있잖아요. 참 높은 꿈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까지? 여기서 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살면서 점점 집값이 비싼 동네로 이사하고 있는데요. 이게 인프라가 점점 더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 삶의 질이 좋아지는 느낌? 하지만 제가 또 돈을 막 쓸 정도로 소비 여력이 받쳐주진 않아요. 그래서 문득 이런 중심지에 살면서 돈까지 넉넉하게 쓰는 사람들은 어떤 일상을 살까? 이런 궁금증이 들었어요. 그래서 찾아봤죠. 인플루언서가 아닌 블로거들이에요. 블로그는 일상 올리는 사람이 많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본 몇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서울 비싼 지역에 거주할 것, 고소득 직종이거나 월 지출 금액이 많을 것, 올리는 사람이 여성일 것, 부동산에 관심이 많을 것, 미식에 진심일 것. 이 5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사람들의 일상 블로그를 찾아서 가끔 봐요. 왜 이런 조건이냐면요. 당연히 강남에 부자 많아요. 그런데 깔고 앉아있는 집의 자산 가격이 올라서 부자가 됐을 뿐이지 소득이 증가한 게 아니라서 씀씀이는 일반 분들과 비슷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말한 조건에 부합한 블로거들은 서울 중심지 인프라를 참 잘 누리더라고요. 물론 좋은 것만 전시를 하겠지만 같은 2025년에 살고 있는데 삶의 질이 진짜 차원이 다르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같은 여행지를 가도 100만 원을 여행해서 쓰고 온 사람이랑 1000만 원을 여행해서 쓰고 온 사람의 여행이 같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완전히 다른 경험이겠죠. 그래서 저는 돈 모으기 싫어질 때 목표가 자꾸 작아지고 내가 이 정도로 안주하려고 할 때 야금야금 꺼내봅니다. 이런 걸 보면 목표가 다시 커지고 의욕이 조금 살아나긴 해요. 나도 저 정도로 살고 싶다라는 욕망에 저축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저는 아까 말씀드린 조건을 보고서 이런 블로거들을 찾아보고 있지만 여러분은 여러분의 상황과 나이에 맞는 조건에 또 블로그를 찾아보면 돼요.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하면 저 정도는 될 수 있겠다. 이 정도 블로그 찾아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특히 이거는 1억 넘게 모은 분들한테 더 추천하는 방법이에요. 사람들은 본인이 원했는데 이미 이룬 것에 대해서는 이제 큰 관심이 없어지거든요. 1억 모을 때까지는 1억 모은 사람이 너무 부러워. 근데 이제 나도 1억을 모았어. 그러면 이 사람 이제 별로 안 부러워. 그 다음은 2억 모은 사람이 부럽고 나도 2억 모으고 싶잖아요. 그런데 돈을 모으다 보면은 점점 주변에 나만큼 모은 사람들이 없어지는 시기가 올 거예요. 적어지거나. 그럴 때 제가 말한 다른 사람의 일상을 보면서 나도 저 정도로 살고 싶다. 그러면 한 달에 얼마가 필요할까? 그러면 나는 얼마씩 더 저축하면 될까? 이런 걸 정해보자는 거예요. 내가 고급스럽게 세계여행을 다니고 전국에 있는 파인 다이닝 다 가보면서 직접 경험하는 것도 의미가 있겠지만 블로그를 보면서 간접 경험하는 것도 충분히 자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소득 구간의 사람들 일상을 구경해보세요. 그러면 다음 성장의 연료가 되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나랑 다른 차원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들과 어울리기. 이성 얘기나 시시콜콜한 얘기하는 사람 주위에 둬봤자 내 인생에 발전이 없는 건 팩트예요. 사실 그 시간에 책이나 더 읽는 게 나아요. 저는 20살부터 돈 열심히 모을 때 학창시절 친구들 거의 안 만나면서 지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만날 친구들은 다 만나지고요. 어차피 또 결혼하고 애 낳으면 좀 멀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들끼리 또 친구가 돼요. 누군가는 친구까지 이렇게 해야 되냐 할 수 있지만 사람은 환경을 엄청 타요. 그리고 30대에는 변수가 더 많아요. 애라도 낳거나 부모님이 갑자기 아프시기라도 하면은 내가 20대 때처럼 커리어에만 집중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진지하게 열심히 살 환경을 만들어 놓자는 거죠. 나 이 정도로 사는 거 충분히 열심히 사는 거지 할 수 있는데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내 인생을 보잖아요. 전혀 충분하지 않고 오히려 부족하게 사는 걸 수도 있어요. 사실 제가 그랬어요. 저는 예전에 제가 제일 열심히 사는 줄 알았어요. 주변을 봤을 땐 그랬거든요. 의심의 여지가 없었어요. 근데 세상에 나가서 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오히려 제가 똑똑하게 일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있었고요. 시장을 영리하게 선택하지 못한 것도 있었고요. 저는 너무 힘들어하는 일을 누군가는 즐기면서 해서 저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방법이 잘못됐거나 똑똑하지 못했거나 마인드가 잘못된 것도 있었겠죠. 그리고 그들은 돈 벌 궁리도 엄청 해요. 새롭게 돈 버는 것에 항상 관심이 있고 그걸 적용해서 행동으로 재빠르게 옮겨요. 그러니까 소득이 늘어나는 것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보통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사실 멍청하게 일이 재밌어서 하는 게 아니라 더 좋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결국에는 더 잘 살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진짜 미래지향적인 사람이라서 재테크와 돈 모으는 것에도 관심이 있을 확률이 높아요. 이게 시간이 또 지나면 소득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끼리 만나잖아요. 그러면 진짜 본인의 재테크 이야기나 본인이 소득을 얼마를 벌고 내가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어요. 왜냐하면 상대방도 비슷하게 벌고 있고 비슷하게 재테크를 하고 있으니까 자격지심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런 거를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면 그 친구한테는 열등감을 생기게 할 수도 있는 발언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는 아예 입을 닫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뭐가 안 좋은지 아세요?
돈 되는 정보를 못 들어요. 그리고 이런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이야기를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경로가 좁아진다. 그런 사람들도 초반에는 그냥 일반 친구들한테도 말을 했겠죠. 들어보면 다 뭔가 쓴맛을 겪고 점점 입을 다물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열심히 노력을 해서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환경으로 가거나, 그것도 어렵고 나는 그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티키타카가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열심히 사는 사람들을 책으로라도 만나세요. 저는 나이를 한 살 한 살 더 먹을수록 진짜 그런 이야기에서 소외된다는 게 너무 무섭고 그런 이야기를 들음으로써 얻는 것들이 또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당장 만나지 못할 거라면 진짜 책이라도 열심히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미래를 비관적으로 만드는 요인을 끊으세요. 어차피 부동산 폭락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데 뭐하러 돈 모아. 이런 말 하는 사람 치고 돈 잘 모으는 사람 못 봤어요. 결국 그런 사람들 말 듣고 내가 안 죽거나 나라가 안 망하면 내 날려버린 시간과 돈들 그들이 책임져 줍니까? 아니죠. 결국 나중에 웃는 건 꾸준히 돈 모으고 재테크 한 사람들이거든요. 미래에 대해 낙관적인 사람일수록 저축액이 더 많고 점점 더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경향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실제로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울수록 낙관적인 태도를 갖는 건 더 중요하다고 해요. 저는 돈 안 모아서 노년에 후회하는 사람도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진짜 말하고 싶은 게 이 돈 벌어서 뭐하냐 이런 생각도 버리세요. 소득의 가치는 절대 폄하해서는 안 됩니다. 제가 책을 읽었는데 어떤 저자가 열심히 일해서 50억짜리 꼬마 빌딩을 산 거예요. 건물주잖아요. 정말 꿈 같은 50억 건물주인데 이것저것 다 떼고 나면 월에 남는 돈이 250만 원이래요. 50억짜리 건물주 정도 되면 월에 250만 원 현금 흐름이 나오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월급으로 그 정도는 벌잖아요. 자, 월 300만 원을 투자 수익으로 얻으려면 약 4억 3,400만 원을 해외 주식에 투자해서 연수익률 10%씩 내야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연 3% 시중 예금으로 월 300만 원에 준하는 금액을 1년 동안 받기 위해서는 14억 2천만 원의 목돈이 필요합니다. 진짜 그 돈 얻기 얼마나 어려운지 느껴지시죠? 부동산 투자로 몇 억 벌었다더라, 주식 투자로 몇 억 벌었다더라 이런 이야기 듣고 혹해서 월급이 무의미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은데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이런 면도 있다는 거 꼭 생각해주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소비 내역을 쫙 적어서 절약 포인트를 찾는 거예요. 이거는 저도 수시로 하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그냥 돈을 계속 쓰다 보면 공백이 생겨요. 내가 쓴 내역을 이렇게 쭉 적고 아니면 엑셀로 쭉 나열을 해보세요. 그리고 더 저렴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비싼 커피를 마셨다면 동네에 여기가 생겼네? 그럼 출근길에 여기서 테이크아웃 하면 더 싸겠다. 이런 걸 찾아보는 거죠. 더 큰 거는 제가 올려드리잖아요. K패스 영상, 온누리 영상, 서울페이 쇼폼. 일상생활에 돈 아끼거나 기프티콘 더 받는 방법 같은 거는 제 채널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다 보고 아, 내가 이런 걸 활용했었더라면 얼마를 아낄 수 있었겠다 이런 거 한번 적어보세요. 그거 다 하면 최소 몇십만 원일걸요? 많이 할 필요는 없어요. 한 6개월 주기로 루틴화해서 챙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이 5개를 제가 삶에 적용하고 저축 속도가 진짜 빨라졌어요. 특히 1번, 2번 방법을 제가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봤고요.
요즘 더 많은 분들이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 같아서 저도 즐겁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재테크하다가 궁금한 거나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
언제나 내게 랄라랄랄랄랄라 노래가 되는 너, 넌 선율이 돼, 넌 리듬이 돼, 모든 것이 다.